안녕하십니까. BMW 코리아 공식인증 영업직원 Sales Senior level의 김지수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x five forty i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모델이고요. 카본 블랙 컬러입니다. 엑스파이브의 부분 변경 모델은 약간의 차이점을 주면서도 아주 정돈을 잘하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쪽부터 해서 한번 보시게 될 텐데, 이 kidney grille은 기존과 형상 자체가 크게 다르지 않으면서도 안쪽에 Iconic Glow를 적용을 하였고, 겉면 소재의 차이를 좀 더 가지고 부분 변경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내부 창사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약간 두 줄로 손 되어 있는 느낌이 있는데요. 색상을 좀 one tone으로 비슷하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오묘한 느낌도 좀 나는 것이 이번 변경의 특징이고, 내부에는 active flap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약간 소재가 matte한 실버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 Iconic Glow가 적용이 되면서 빛이 반사될 때 가장 예쁜 느낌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엑스식스에만 이런 소재가 적용이 됐었고요. 범퍼 하단부는 좀 더 wild한 그런 stance를 취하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블랙 high gloss의 소재를 적극 활용하고 있고, 내부에도 이렇게 active flap이 적용됩니다. 양쪽 범퍼에는 세로 형상으로서 M 스포츠 패키지의 디자인을 좀 적용을 하고 있는 air intake인데요. 과감한 디자인을 따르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엘이디 매트릭스 타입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 daylight 형상이 이렇게 약간 세로 형상으로 들어가면서 삼각형의 좀 화살표 모양 같은 느낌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two-way 타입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의 변화를 좀 느끼실 수 있고, 이렇게 내부에는 과거의 레이저 라이트처럼 blue accent, 파란 색깔 포인트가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약간 디자인 포인트라고만 봐주시면 됩니다. 전에 삼 시리즈에서 이런 변화를 한번 줬었는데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번 엑스파이브에서도 레이저 라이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느낌을 아주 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앞쪽 측면에서 바라본 느낌인데요. 전체적으로 앞에가 좀 더 정돈된 느낌, 그리고 날렵해진 느낌으로 변하였고, 휠 자체의 디자인을 변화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좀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차츰 보겠습니다. 앞쪽 측면에서 딱 바라봤을 때 새로운 휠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좀 더 얇아진 느낌이고요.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휠에 파란 색깔 blue caliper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내부와 겉면에 색상 포인트를 좀 주고 있고 좀 더 촘촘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굉장히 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띠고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수직으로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옆에 air breather의 형상을 하고 있는 이런 마감들도 블랙 high gloss로 소재가 변화하였습니다.
옆에 윈도우 테두리와 사이드미러, 몸통부가 전부 블랙 high gloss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전 세대에서는 이 M스포츠 패키지는 무광이었고 X라인이 유광이었어요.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도 이제 윈도우가 다 그 크롬으로서 마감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M스포츠 패키지는 모두 다 블랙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크롬을 없애는 작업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온통 블랙으로 적용이 되면서 크롬을 최소화하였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옆쪽의 느낌은 뭐 비율이 너무도 좋은 엑스 파이브이기 때문에요. 어떤 군더더기 없는 것 같습니다. 뒤쪽의 휠도 앞쪽과 비슷한 느낌인데 더 광폭이 적용이 됩니다. 옆에 C필러의 느낌이나 이런 블랙 high gloss의 윈도우 소재, 그리고 스포일러 옆쪽의 느낌까지도 잘 어울리고요. tail lamp가 변화를 하였는데 이렇게 비엠더블유라고 글자까지 각인을 하였고 쓰리디 타입의 주변은 블랙 bezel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블랙 bezel에 빨간 색깔 면발광 타입을 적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카본 블랙 컬러에서는 블랙 bezel이 좀 더 은은하게 어울리는 효과가 있고 빨간 색깔의 면발광이 더욱 돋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옆쪽 측면에서 봤을 때 확실히 이 부분 변경을 했다라는 것을 tail lamp를 통해서 차이점을 좀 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고요. 두 줄로서 연결이 되는 그런 느낌이 아주 멋스러운 느낌을 지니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바라봤을 때 역시나 tail lamp 눈에 가장 확 들어오는데요. 그 외에 나머지 요소들은 기존과 차이점이 없습니다. 디퓨저도 동일하고요. 머플러도 양쪽에 사각 팁으로 적용하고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뭐 나머지는 차이점이 사실 없는데 여기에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뒤에 바퀴 위쪽으로 해가지고요. 휠 아치에 이렇게 가드 하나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새롭게 적용되는 BMW 차량들은 다 이 부분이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요게 이물질을 그러니까 방어해주는 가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위치 위쪽으로는 이물질이 올라가지 않도록 가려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고성능 차에서 흔히 볼 수 있고요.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릴 텐데 clamshell 타입으로 위에만 먼저 열어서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시트가 하단에 팝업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차후에 칠 인승 뒷자리에 대한 것도 세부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칠 인승 모델은 이 열에 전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트렁크 쪽에서 이렇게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버튼도 되어 있고요. 그 luggage 스크린만 수동입니다. 제가 나중에 트렁크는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뒤쪽 문을 열고 내부 한번 보여드릴 텐데 메리노 커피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에 윈도우에는 이렇게 수동식으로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열 탑승객에게 만족도를 줍니다. 위쪽도 가죽인데요. 가죽의 소재가 기존과 살짝 다르게 바뀌어서 느낌이 좀 다릅니다. 메리노 가죽에 대한 만족도는 여전히 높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새롭게 들어간 블랙 wood trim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도 door trim의 공간이 아주 좋고요. 칠 인승 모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열 공간입니다. 전동식으로 작동되는 이 열 시트, 이 부분이 아주 매우 큰 장점이고요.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쪽 옆에도 air vent가 있고 가운데도 air vent가 있으면서 컨트롤러까지 중간에 별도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 좌우측 온도를 따로따로 쓸 수 있고 시트 열선까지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충전할 수 있는 포트도 있고요. 이 열 시트에서 일 열에 보게 되면 이렇게 별도로 꽂을 수 있는 포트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Travel and Comfort Package라 그래서 정품 액세서리를 꽂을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보고 일 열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일 열 door trim은 이 열에서 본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버튼들의 배열도 기존과 동일하고요. 이 번 시트나 이런 거 다 동일합니다. 스피커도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동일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달라 보이는 것은 이 대시보드의 형상입니다. Air vent도 엑스 세븐 엘씨아이와 같은 형상으로 바뀌었는데 조금 특별함이 있는 것은 이 하나의 레버를 통해 가지고 방향과 개폐 여부를 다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최근에 바뀐 트렌드입니다. 천연 가죽으로 다 되어 있는 대시보드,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wide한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고요. 이 부분이 아주 세련된 느낌으로 보이시게 될 텐데 이렇게 위쪽에서 한번 보게 되면요. 천연 가죽이 더 잘 드러나게 되는 그런 형상을 갖게 됩니다. 가죽 스티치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동반석까지 연결이 되는데 디스플레이가 아무래도 확 드러나다 보니까 위쪽 소재까지 잘 보이는 느낌입니다. Steering wheel 사이로 보여지는 느낌 한번 봐주시고요. M 스포츠 steering wheel은 기존과 동일한데 버튼들의 모양과 버튼 개수가 좀 변경을 하였습니다. 왼쪽에 반자율 주행을 하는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의 버튼이 좀 더 간소화되었고 이쪽에서 하나의 버튼으로 작동이 되고 모드를 세 가지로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차간거리는 이제 모드로 변경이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paddle shift도 그대로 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동일합니다. 중간에는 heating 버튼이 있었는데요. Steering wheel heating은 이제 이쪽에서 하지 않고요. 중간에 메뉴에 들어가서 comfort 기능을 다 수정할 수 있게 이쪽에서 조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좌우측에 대한 시트부터 해서 온도, heating까지 다 조정을 하게 될 수 있게 되었고요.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면서 아주 세련된 느낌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운전자 위주로 좀 말려있는 느낌 되어 있어서 운전자가 집중할 수 있게 되어 있고, steering wheel 사이로 보여지는 이 계기판 디스플레이 쪽도 오에스 에잇 버전의 최신 유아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세련된 느낌이 있고요. 그래픽이 너무도 예쁩니다. 차량에 대한 설정도 이렇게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요. 이쪽에 새롭게 적용되고 있는 air vent 디자인이 이쪽 엑스 파이브에도 들어왔습니다. 기존에 엑스 세븐만 있었던 건데 파이브, 식스 그대로 들어왔고, 물리 버튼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앞에 충전 패드와 엔에프씨 통신하는 부분, 그리고 컵 홀더는 냉온 기능을 적용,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냉온 기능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만족도 엄청 큽니다. 어, 이쪽에 원래 위쪽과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원래 ambient light가 들어갔었는데요. 이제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그건 삭제가 되고요. 동반석 쪽 정중앙에 보이는 이런 라이트 바가 각 모델의 디-, 그 글자를 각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새로운 요소라고 좀 보실 수 있고, 이 black wood trim이 신규로 적용이 되었어요. 과거에 제가 이 부분 안내를 드렸었는데 전세대 엑스 세븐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oggle식으로 기어 knob가 조작을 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버튼이 P 버튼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버튼 배열은 크게 다르지 않은데 start and 버튼 바로 위쪽에 버튼 하나가 사라졌어요. 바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면서 엔진 스톱 버튼을 이제 이쪽에서는 끌 수 없게 idling 상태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컵 홀더가 이렇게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toggle식 기어 knob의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에 다양한 기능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요소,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요소들 한번 봐주시고, 오늘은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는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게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